구준엽 씨가 5월에 대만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에 열리기로 했던 신이구 AI 클럽에서 11시 30분부터 예정이었던 공연이 돌연 취소되었습니다. 관련 내용에 대해 현지 뉴스 자료를 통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3월 28일 서희원 씨는 대만 혼인신고를 마치고 두 사람에게 두 가지 기쁜 일이 생깁니다. 하나는 3월 31일 그의 3월 NFT 작품들이 7초 만에 다 팔리는 경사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인스타그램으로 전달했습니다. 대부분 이분을 댄서, 가수, 그리고 10년 경력의 DJ 프로만 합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분의 예술, 창작 활동의 근간과 원천은 그림 잘 그리는 구준엽, 미술이었습니다. 저는 최근에 이분이 미술에 대해 이런 재능이 있었는지 잘 몰랐습니다. 아는 지인도 이분 NFT 작품을 샀다고 하는데 이분의 독창성은 음악과 미술이 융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4월 8일 AI 클럽 공연 취소. 이미 표가 완판되었고 3월 9일 대만 도착 후에 방역 절차나 검사를 위해 외부 노출을 한 것을 제외하고는 서희원 씨와 함께 매체에 전혀 노출이 되지 않아 현지 방송사, 연예계는 물론 많은 대만 분들이 4월 8일 AI 클럽 공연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공연 당일 시작 5시간 전에 확진자의 동선이 클럽 장소에 겹쳐 공연을 취소해야 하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대만은 홍콩, 중국과 함께 아직도 제로 COVID-19 방역 정책을 강력하게 고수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거리 두기를 하고 있지만 계속 확진자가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4월 8일 공연은 방역 기간이 끝난 4월 15일로 연기되었습니다. 구준엽 5월 대만 떠나 뉴욕으로 출발. 두 사람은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과분한 관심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외부와의 노출을 극도로 조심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서희원 씨의 결혼이 이혼 105일 만에 이루어진 결혼이라 어떤 공감대가 이루어지고 둘이 어떤 노력을 했든지 간에 너무 갑작스럽고 충동적이라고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전 남편이 둘의 연일 보도되는 내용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두 사람이 앞으로 어디에서 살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만 분들은 아이들과 함께 대만에서 이 부부가 생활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있지만 오해 여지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예로 5월에 뉴욕으로 공연을 가게 되었는데 이에 관련해서 여러 업측들이 나오고 이걸 서희원 매니저가 공식적으로 해명하는 일이 생겼었습니다.
대만 처제 서희제가 본 구준엽, 서희원 사랑, 이별, 재회, 결혼. 두 사람에 대한 사랑, 이별, 만남, 그리고 어떻게 결혼하게 되었는지 제대로 설명해주는 사람이 없고 설명을 해도 신뢰할 근거가 없어 많은 어측이 대만에서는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만 처제 서희제씨가 기자들 앞에 나와 정면 대결을 합니다. 솔직하고 재치있게 기자들의 답변에 응답을 해줍니다. 말 한마디 실수하면 되돌릴 수 없는 장소와 상황에서 둘의 사랑과 결혼에 대해 제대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답변을 하는데 얼핏 보면 농담을 하면서 즐거운 분위기로 이끌면서 해야 할 말을 제대로 다 하는 그녀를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20년 넘게 연예계를 주름잡고 있는 톱스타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깔수록 비리가 나오는데 이분은 알수록 놀라운 재능과 노력, 자기 관리가 느껴져서 이런 분이 대만에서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게 한국에 참 다행이라는 생각을 자료 조사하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흥미로운 정보가 이어집니다. 구준엽과 결혼한 서희원이 과거 방송에서 구준엽에 대해 자랑했던 모습이 발굴돼 새삼 관심을 모은다. 지난 1999년 4월 H.O.T는 당시 서희원과 동생 서희재가 진행하던 예능 프로그램 오락 100%의 게스트로 출연했다. 당시 서희원은 이들에게 한국어로 여러분의 앨범과 포토 앨범을 소개해주세요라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다. 서희원은 2000년대 초반 구준엽과 1년여간 열애한 바 있다. 이에 강타는 자신들의 앨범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서희원은 갑작스럽게 클론의 사진집을 꺼내들더니 클론의 포토 앨범을 봤어요? 라고 물었다. 이에 강타는 얘기는 들었는데 여기 와서 처음 본다고 답했다. 그러자 서희원은 이들을 향해 구준엽이 상의를 탈의하고 찍은 페이지를 열어서 어때요? 라고 물었다. 멤버들은 이에 대해 감탄사를 내뱉었고 저런 사진을 찍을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몸이 된다면 이라고 말을 아꼈다. 서희원은 1976년 10월 6일 대만 타이베이시에서 태어났다. 그는 화강아트스쿨 연극과를 졸업한 뒤 1994년 여동생인 서희재와 함께 그룹 SOS를 결성해 연예계에 데뷔했다. 그룹 활동으로 서희원은 큰 S, 서희재는 작은 S라는 애칭을 얻었다. 가수로 데뷔한 서희원이지만 2001년 자신에게 터닝포인트가 된 드라마와 인연을 맺는다. 해당 드라마는 바로 일본 원작 만화 꽃보다 남자를 드라마화한 유성화원이다. 서희원은 유성화원의 여자 주인공인 산차이 역으로 캐스팅된 것. 유성화원은 방송 당시 평균 시청률 6, 99%를 기록, 대만에서 네 번째로 시청률이 높은 TV 시리즈가 됐다. 같은 해 중국에서도 방송됐고 서희원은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다. 유성화원의 인기를 등에 업은 서희원은 제36회 대만 TV 골든빌 어워드 드라마 부문 여우주연상 후보로 지명되기도.
서희원에게 인기만 안겨준 작품이 유성화원뿐만은 아니다. 드라마 천여유혼 2003, 영화 커넥트 등에 출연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냈다. 서희원은 커넥트를 통해 제28회 홍콩영화제 여우주연상을 연예계 활동 중단 전 마지막으로 촬영한 영화 백만 거악으로 제4회 마카오 국제영화제 여우주연상 트로피를 품에 안았다. 서희원은 쉴 틈 없이 드라마, 영화에 출연하며 필모그래피를 쌓았다. 그는 일과 사랑을 동시에 했다. 대만 배우 남정용과 4년 동안 연애했고 드라마 유성화원, 마르스에서 호흡을 맞춘 주유민과 2년 열애 끝 결별했다. 그러던 중 서희원은 2011년 3월 중국 하이난에서 재벌 2세 왕소비와 만난 지 20일 만에 약혼했다. 이어 만난 지 49일 만에 결혼식을 올렸다. 서희원은 2021년 11월 22일 변호사를 통해 공식 성명을 내고 왕소비와 이혼했다고 밝혔다. 서희원은 왕소비와 이혼 후 두 자녀를 홀로 양육하고 있다. 이혼 발표 78일 만인 2022년 3월 8일 구준엽과 함께 깜짝 결혼을 발표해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